그 다음 소식은 왓챠 관련 좀 소식이 좀 시끄러웠던 게 있었어요.
뭐 제가 아는 한으로 설명을 드리면은 어떤 분이 이제 어느 날 왓챠를 보다가 핸드폰을 이제 앱을 꺼놓고 있었는데 갑자기 데이터 초과 문자가 엄청 들어오는 거죠. 1분 간격으로 데이터 사용료가 3만 원, 4만 원, 6만 원, 8만 원 막 이렇게 가지고 그리고 10만 원까지 나와가지고 이것 때문에 놀래서 통신사에 확인을 했더니 왓챠에서 대략 50기가 정도? 저희 갑자기
기가 정복을 알려드릴게요. 7분 기가 정복 17분 기가 정복 기타정.
쟤는 왜 저럴까요?
기가라고 하셔서 그래요. <laughs>
아,
기가 찬다 진짜.
쟤는 클로바예요. 심지어. 지금 이 방에 구글이랑 클로바 두 개가 있는데 왜 쟤는 <laughs> 쓸데없는 거에 반응을 하는지.
예. <laughs>
시리만 멍청한 줄 알았더니 멍청한 애들은 따로 있었네. <laughs> 아무튼 계속 하시죠.
네. 하여튼 이분이 이제 왓챠에서 확인을 해봤더니 왓챠에서 52기가 정도를 사용했다고 나왔대요. 그래가지고 이제 이걸 가지고 통신사에다가 문의하고 그다음에 이제 왓챠에다가 문의를 했더니 왓챠에서는 이제 자기네가 계정 프로필을 확인해봤더니 자기네도 시청 기록은 22분밖에 없다 라고 얘기를 하면서 이제 그 뭐라 그러죠? 그 통신사에서 통화 상세 내역서를 받아서 보내달라 라고 얘기를 해서 이제 이걸 가지고 또 확인을 했대요. 그랬더니 왓챠 쪽에서는 이제 한참 뭐 여기저기로 뭐 민원 서류가 왔다 갔다 하다가 이제 한 두 달 정도 있다가 왓챠에서 상담사가 설명하기에 에피소드를 감상하면 서버에서 에피소드를 감상할 수 있도록 요청을 하는데 그 요청하는 당시에 트래픽이 과다하게 몰렸고 그 트래픽을 회원한테 과중을 했다고 그렇게 설명을 했대요. 이게 근데 이 설명 자체가 그 예전에 저희 그 클럽박스라고 옛날에 그 고전 P2P <laughs> 사이트에서 쓰는 그런 방식을 설명하는 거여서 이게 조금 더 얘기가 한참 있었는데
뭐 전문 용어로 그거죠. 그리드 컴퓨팅이라고 하죠.
그리드 컴퓨팅, 네, 그리드 컴퓨팅이어가지고 이제 사람들이 다 이거 그리드 컴퓨팅 아니냐 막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한참 했다가 이제 한참 있다가 이제 왓챠 쪽에서 이분 글 쓴 분한테 다시 설명을 이제 왓챠 대표가 전화를 해서 <laughs> 설명을 하고 왓챠는 이제 그 앱을 통해서 전사 공지를 띄웠는데 그 앱 자체가 제대로 안 꺼지면서 보던 에피소드를 계속 재다운로드 받으려고 하는 바람에 이게 50기가 정도를 다운받았다 라고 이제 앱 오류라고 설명을 하고 있고, 이거 이제 파악을 하고 있는 상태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왓챠는 조사 결과가 나오는 대로 유사 사례가 존재하는지 확인하고 피해자들을 찾아서 보상이랑 재발 방지 대책을 공유하겠다라고 얘기를 한 상태라고 해요.
그래서 그리드 컴퓨팅 얘기 나올 때 제가 혹시나 해서 그 왓챠가 몰래 그런 거 해놓고 어디 약관에 빠져나갈 구멍을 만들어놨나 봤는데 그리드 컴퓨팅 언급은 단 한마디도 없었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그리드 컴퓨팅이었으면 진짜 그러면 혼날 일이었고요. 그건 아니었고.
뭐 결국은 앱 버그죠. 앱에 뭔가 그러니까 뭐 이제 추론되는 거로는 뭐 예를 들어서 재생을 눌렀는데 이게 바로 반응이 안 오니까 계속 재생 버튼을 눌렀는데 이게 보통은 그렇게 계속 같은 거를 반복적으로 누르면은 가장 최근 것만 전송이 돼야 되는데 이 모든 전송이 다 한꺼번에 내려와서 그래서 한 번에 여러 개 스트림이 동시에 된 게 아니냐, 백그라운드에서 뭐 그런 추론이 있습니다. 뭐 확실하진 않지만 일단 그래서 뭐 왓챠 측에서도 이런 경우가 거의 없었기 때문에 지금 조사를 해보고 있다고 하고요. 일단은 그리고 이분한테는 뭐 그랬다고 하네요. 일단은 통신비를 왓챠 측에서 보상을 하고 그다음에 이거를 한다고 막 포렌식 업체 찾아가고 뭐 그리고 경찰서 찾아가고 막 이랬으니까 이거에 대한 뭐 포렌식 업체에 맡기는데 든 택배비랑 그다음에 경찰서 왔다 갔다 하는데 든 교통비랑 이런 것도 다 보상을 해주고 그다음에 1년 무료 이용권을 줬다고 합니다. 일단 뭐 교통비를 아니 그 통신비 그달 통신비를 왓챠가 대신 내주기로 한 상태에서 뭐 이미 그거에 대한 보상을 해준 거고 이제 거기 이제 보너스로 더 얹어준 거죠.
글 쓴 분도 대단한 게 포렌식까지 했구나. <laughs>
이거를 포렌식을 받으라고 통신사에서 얘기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해킹이 우려되니까.
네.
뭐 하여튼 예, 그래서 뭐 일단 그렇게 해프닝은 끝난 것 같기는 한데 이게 또 예. <laughs> 사실 뭐 동영상 스트리밍 자체를 그리드 컴퓨팅으로 한다는 것 자체는 사실 이게 쉽진 않거든요. 특히 뭐 이게 그냥 데스크톱이나 뭐 노트북이면 모르겠는데 이거를 또 스마트폰으로 한다는 것도 사실 기술적으로도 쉽지는 않아요. 옛날에 뭐 네이버가 무슨 스피드 웹툰인가 뭔가 옛날에 그런 걸로 이제 그것도 그리드 컴퓨팅이었거든요. 그거는 이제 뭐 그냥 이미지를 약간 P2P로 이렇게 공유를 하는 거였잖아요.
네. 그쵸.
그것도 이제 욕 엄청나게 처먹고 그만뒀죠. <laughs> 그랬었는데
그렇죠.
웹폰은 특히나 LTE로 뭐 5G 데이터로 영상을 보는 분들이 많은데 거기다 대고 그리드 컴퓨팅을 하면 욕을 무진장 먹겠죠, 지금처럼.
네, 그렇죠. 네.
심지어 유료 서비스인데 얘는.
그렇죠. 이제 네이버 웹툰도 이제는 시리즈로 바뀌면서 뭐 좀 유료인 부분도 좀 생기지는 않았나요? 아닌가? 예전과 달리?